네, 오늘 일곱 번째 러닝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원래 페이스를 조금 더 줄여서 육 분 나오는 페이스를 오 분 오십 초까지 줄여보는 게 원래는 계획이었는데 공부를 하게 되어 검색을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역, 어, 젖산 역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, 그래서 젖산 역치의 그 한계치를 높이기 위한 훈련에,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강도 LSD 흉내내기 오십 분 달리기, 힘들지 않게 오십 분 달리기 해보겠습니다. 이십 분 이상 뛰어 올라갔다가 뛰어 내려오겠습니다. 지금 심박수가 백오십삼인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. 페이스가 육 분 한 이삼십 초 나오고 있네요. 이렇게 오십 분만 뛰면 사실 오늘 목표한 것을 이루게 되는데, 자, 조금 더 뛰어보겠습니다. 공사 중이네요. 편하겠습니다. 오늘 뛰면서 신경 쓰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심박수와 시간. 애플 앱이랑 나이키 앱이랑, 애플 앱을 먼저 켜고 나이키 앱을 켰는데 중간에 음악 볼륨을 조정하면서 아마, 어, 애플 앱이 꺼진 것 같아요. 나이키 앱만 살아있고 다음부터는 애플 앱만 사용해야 될까 봅니다. 백오십일에 십칠 분 사십 초 뛰었습니다. 여기서 몇 분 삼십 초 나오네요. 오십 분 채워볼 수 있을지 뛰어보겠습니다. 저기 징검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왔으니까.
여기 여기 가니까 안 보여.
십팔 분 한 삼십 분 더 뛰어야 되네요. 갑니다. 호흡법을 생각해 봤는데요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생각해 보니 너무 웃기네요. 중고등학교 다닐 때 들었던 두 번 들이쉬고 두 번 내쉬는 것, 그게 몸에 배어 있습니다. 두 번 들이쉬고 두 번 내쉬는데 발 보폭이랑은 상관없이 몸이 원하는 대로, 몸이 필요로 하는 대로 두 번 내쉬고 두 번 내쉬고, 그러다가 한번 심호흡, 역시 몸이 원해서, 그리고 발 보폭이랑 상관없이 두 번 들이쉬고 두 번 내쉬고를 하고 있네요. 몸은 편안합니다. 호흡법에 대해서 말들이 많, 많던데 코로 쉬는 것이 좋다. 죽을 것 같아요. 자, 계속 달려봅니다. 지금 백이십오에 이십삼 분 육 분 삼십 초 페이스. 심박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조금 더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. 가끔 대회하면서 촬영하시는 분들이 워치를 보면서 왜 호흡이 안 떨어지지, 왜 심박수가, 심박수가 안 떨어지지 하는 말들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. 이제, 이제 이해가 되네요. 심박수 안 떨어져도 힘 안 들고 페이스 유지되면 뛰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, 네, 심박수가 오버돼서 젖산 역치를 넘어가 버리면 그 다음 나머지 남은 거리를 장담할 수 없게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지금 제 심박수는 <laughs> 심박수가 왜 안 떨어지지? 네, 아, 뛰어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심박수가 안 떨어지죠? 아, 천천히 천천히 걷지 말고 천천히, 그러나 걷지는 말고. 앞에 아저씨 한 분이 아주 천천히 뛰고 있습니다. 저기 맞춰가니까 심박수가 비슷하게 나오네요. 지금 뛰기 시작한 지 삼십 분이 넘었고요. 기록을 한번 볼게요.
심박수 잠깐 올라갔네요. 다시 천천히. 페이스 육 분 삼십 초, 삼십 분 넘었습니다. 근데요. 아, 또 백오십오네. 삼십오 분 육 분 삼십삼 초 페이스. 네, 지금 뛰는 거는 지난 러닝까지 예, 그 기록을 넘어서는 겁니다. 오 킬로미터도 지났고요. 삼십 분도 지났습니다. 이제부터 정말 살살 뛰면서 몸 안 아프게 이렇게 오십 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 아자, 오십 분 내 맘대로 LSD. 지금 거의 걷는 속도로 뛰는 자세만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심박이 안 떨어지네요. 아, 제 생각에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젖산역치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버페이스 했다는 거죠. 백오십 밑으로 더 천천히 심박 관리하며 뛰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데도 백오십삼, 삼십팔 분 넘었네요. 오십 분 일단 힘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아저씨를 저렇게 멀리 두고 아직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도 엘에스가, 어, 그런데도 심박수가 떨어지진 않네요. 제 생각에 저분 가을에 대회 준비하시는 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우휴. 네. 올라가면서 오십 분 채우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 기록은 사십사 분 백오십칠에 육 분 삼십오 초. 속도를 늦춰야 돼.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오십 분. 네. 목표 한 시간을 뛰었습니다. 마치를 멈추고요. 오십 분 뛰었고요. 거리가 칠 점 오삼이 나왔습니다. 처음 뛰어본 시간을 너무 길게 잡았나 중간에 후회했습니다. 사십 분 넘어서 사십 분, 사십오 분 사이에서 어, 허벅지, 양쪽 허벅지 앞쪽 바깥쪽으로 근육통 느낌, 근육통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느낌이 왔어요. 그래서 속도를 더 늦추려고 했는데 심박수는 계속 줄지 않더라고요. 어, 백오십오가 제가 LSD 하기 아마 적정한 심박수가 아닐까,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요.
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일곱 번째 러닝을 나왔는데 유튜브와 인터넷을 통해서 얻은 지식들을 기반으로 이 훈련해야 된다라고 결정을 내렸고, 원래 계획을 바꿔서 내 맘대로 LSD 오십 분 뛰기, 어, 제가 내년 가을에 십 킬로미터를 오십 분에 뛰는 걸 목표로 잡았습니다. 처음 달리기 할 때는 한 시간으로 잡았다가 서너 번 뛰어보니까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 가을에 십 킬로미터 오십 분, 지금 오늘 오십 분 뛰었으니까 오십 분 뛰고 칠 점 오삼 킬로미터 뛰었으니까, 어, 충분히 일 년 동안 연습하면 오십 분 안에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LSD가 왜 필요한지 오늘 뛰어보면서, 그리고 젖산역치 효과를 생각해 보면서 조금 이해한 그런 러닝이었습니다. 이틀은 무조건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당연히 지금 하루 건너 또는 이틀 건너 한 번씩 나왔는데 이틀은 무조건 쉬고, 어, 다음 계획을 잡아보겠습니다. 지금 제 생각에는 이틀 쉰 뒤에 원래 하던 대로 오 킬로미터 러닝하고 하루 쉬거나 아니면 바로 그 다음날 인터벌 훈련도 한번 나름대로 초보 입장에서 내가 이해하는 만큼 인터벌 훈련도 한번 계획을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출발지로 돌아왔네요. 숨 고르면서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즐거운 러닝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